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오늘은요, 어, 잠들을 한번 볼 건데요. 어, 그, 잠들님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잠들 유튜브를 참여해주세요. 저는 딱히 잠들님을 좋아하죠. 근데 저도 유튜브를 올려서 사라지니까. 응, 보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릴 때부터 꿈이 과학자가 되는 거였는데요. 오늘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오늘부터 저는 신입 연구원이 돼서 이제 유전공학을 주로 하는 그런 연구소에 취직을 하게 됐어요. 일단은 그 연구소가 되게 비밀리에 운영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카드키를 찾아가지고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 뭐 이렇게 상자가 맞냐? 근데 이렇게 대놓고 이런 데 없을 것 같고 좀 숨은 곳을 찾아보도록 하죠. 오, 여기 없네? 오, 이 집이 굉장히 이쁜데, 오, 찾았다. 이게 카드키예요. 그래서 이제 가보도록 합시다. 비밀 입구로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짜잔 짠 짠. 자, 여기 숨겨진 비밀 입구로 슝 따. 오, 어, 경비 아저씨다. 자, 헉! 자, 경비 아저씨한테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 근데 경비 아저씨가 만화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여튼 신원 확인이 필요합니다. 카드키를 보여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여기 저 아까 얻어온 카드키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하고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통과하셔도 좋습니다. 오, 됐다, 통과. 오, good, good, good. 자, 여기 계시는 박뉴턴님, 이분한테 먼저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 오, 맞는가. 자네가 이번에 오게 된 신입 연구원이구만. 아, 안녕하세요. 잠들이라고 합니다. 그렇군. 나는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박뉴턴이라 하네. 반갑습니다. 어, 할 일이 많으니 어서 김퀴리에게 <laughs> 가보게나. 네, 알겠습니다. 퀴리, 퀴리, 김퀴리. 음, 그렇구만. 여기 계시네요. 오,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시네. 연구원들. 자, 김퀴리님한테 한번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 어서와요. 이번에 새로운 연구원이죠? 네, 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연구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테스트를 할 거예요. 오, 테스트한대요. 역시 뭔가 달라. 비밀 연구원. 무슨 테스트인가요? 앞 선반에 보이는 아이템들로 회복 포션을 만들어 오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회복 포션이 이제 제가 공부를 잘하는 이제 과학자니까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죠. 이제 어, 여기 올라가도 되나? 여기 유리병에다가 일단 물을 좀 담죠. 물. 음, 그리고 네더와트가 필요. 오, 이거 회복 포션인가? 아니네, 아니네. 아이.
이 네더하트와 반짝이는 수박을 꺼내서 하도록 하죠. 짠. 어디? 여기 여기 빈데. 여기에다가 물병하고 네더하트를 먼저 넣어주면 뭐가 나오겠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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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 난단단단단단단단단. 오, 근데 이게 될 동안 옆을 좀 볼까요? 최첨단 기기들도 많고 헉, 여기 생체 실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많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상한 포션이 나오죠? 여기에다 반짝이는 수박을 넣어주면 아마 회복 포션이 나올 거예요. 좀 구경 더 하고 있을까? 오, 오, 야, 얘는 뭐냐? 어, 유전자 막 섞었나봐. 신기하다. 이따 다 볼 수 있겠죠? 음. 일단은 나와라. 회복 포션. 나왔나? 오, 회복 포션이 나왔다. 오, good. Quest complete 했죠? 짠! 완료하였다. 다시 말을 걸어보자. 짠. 캬, 피로가 싹 풀리네요. <laughs> 테스트가 아니라 본인 피로를 풀려는 거였나봐요. 여튼 테스트는 무사히 마치셨고요. 이슈타인이 엄청 바쁜 것 같으니 가서 좀 도와주실래요? 아, 알겠습니다. 이슈타인님이 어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오, 신기한 기계 앞에. 바빠. 저, 아, 안녕하세요. 드디어 왔구만. 왜 이렇게 늦었어? 원래 오기로 한 시간보다 좀 빨리 온 것 같은데. 됐고, 빨리 주사기에다가 양의 디엔에이를 담아와. 네, 예. 좀 이상한, 이상한 상상인 것 같아. 아무튼 이쪽에 양하고 뭐 방목해놓고 풀고 있네. 어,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입구 여기죠. 짠. 매. 자, 주사기 가지고 양을 이렇게 쳐주면 헤헤, 양의 디엔에이 얻었네요. 가도록 하죠, 그럼 이제. 슉. 어, 어, 애들 나오니까 문을 닫아놔야 돼. 슉슉슉, 슉슉슉. 여기는 뭐야? 여기는 뭐 보건실 같은 데인가? 그런 거 같죠? 뭐 쉬는 곳? 휴식 공간인 것 같고. 어, 여기 이렇게 있네. 자, 일단 갖다 주죠. 이슈타인. 완료되었다. 오케이. 정말 군뱅이가 따로 없군. <laughs> 바로 갖다 준 것 같은데 이상. 설명. 여튼 됐어. 이 더러워진 주사기들 세척기에 넣어두고 그 앞에 있는 오플러를 만나봐. 에, 예, 예. 에이? Dirty syringe 이걸 얻었네요. 이게 세척기가, 세척기가 요거네요. 요거구나. 여기다, 여기다가 넣었어요. 여기. 짠. 그리고 오플러한테 말을 걸죠. 오케이. 퀘스트 컴플리트. 어, 신입인가? 반가워. 아, 네. 안녕하세요. 마침 갈릴 연구원이 부탁했던 게 다 된 참이었는데 갈릴 연구원이 이름이겠죠? <laughs> 옆 sequencer에 결과물이 들어있는지 확인해줄래? 어, 예, 예, 예. Sequencer 요건 것 같아요. 어, gene sequencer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안에 재료는 다 들어있는데 결과물은 없네요. 어, 확인해봤어? 네, 근데 결과물은 없었어요. 엥? 이상하다. 아, 내 정신 좀 봐. 아까 꺼내뒀었지? 아, 여기 사람도 이상한데. <laughs> 자, 여기 이걸 나갈릴 씨한테 전해줘. 바본가 봐. 네, 알겠습니다. 오, 이건가 봐요. Sequenced Village Genome이라고 되어 있네요. 오, villager. 그럼 나갈리 씨한테 말을 걸도록 하죠. 다시 대화를 걸어보자. 오케이, 가져가셨네요. 오호, 드디어 완성됐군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네네. 자, 인큐베이터에 알과 함께 이 디엔에이를 넣어주면 짜란! 이렇게 새로운 생명이 탄생합니다. 한번 잠들님께서 끼워보시겠어요? 네, 한번 해볼게요. 오! 주민 스폰알이 생겼네. 옆에 한번 주민 소환해볼까요? 우엉! 아, 귀여워. 어휴, 귀여운 거 봐라. 오, 귀엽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 뭐죠? 실험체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난 것 같은데요, 이 소리? 그곳엔 추노벨이 있었을 텐데 빨리 가보세. 아, 예, 예, 예. 어, 야, 너 여기 있어라, 주민아. 아, 얘 뭐야? 난리 났어. 헐. 헐. 어, 야, 야, 쟤 뭐냐? 야, 잠깐만. 야, 어디 와? 뭐 이상한 늑대 인간이 태어났어. 실험이 뭔가 잘못됐나봐요. 여기 빨리 무기를 들고, 얘 이거 먹어라. 이거 끼고 가야겠어. 뭐야? 어, 어, 추노벨 씨, 제가 구해드릴게요. 야, 야, 잠깐만. 와우, 뭔가 실험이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야. 어, 야, 어, 다행이다. 어, 추노벨 씨, 어, 어, 어떡해, 괜찮, 피 흘린 거 봐. 어떡해. 으, 괜찮으세요? 괜찮. <laughs> 일단 응급처치는 했으니, 어, 괜찮을 거예요. 빨리 보건실로 갑시다, 갑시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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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노벨 씨, 어떡해. 이게 과학이, 어휴, 어휴, 징징이는 신나게 돌아다니고 있네. 말을 걸어보죠. 덕분에 살았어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떡해. 아, 그래도 제가 빨리 가서 어, 늑대인간이랑 물리치고 추노벨 씨 구했네요. 뭔가 유전자 이렇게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보니 잘못돼서 여기가 터지고 이상한 생명체가 태어났던 것 같죠. 추노벨 씨는 다행히 살았지만 과다출혈로 숨질 뻔했어요. <laughs> 아, 역시 내가 없으면 안 되겠구만, 이 연구소도. 아이, 참. 에이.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어, 모드 어드벤처의 새로운 에피소드 연구소였는데요. 또 잠연구원이 또 한 건 해냈네요. 크으, 쩝니다. 이제 추노벨 씨도 구하고 연구소가 망할 뻔했는데 제가 다행히 늑대인간도 물리치고 해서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더 새로운 모드 어드벤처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